LED 2개. 아, 아까 남들 살 때 사지. 그러니까 구석구석 팔고 댕겨 일어나고 얼레벌레 댕기지 말고. 그러니까 <laughs> 야, 오늘 어제는 이거 없어서 못 팔았어요. 물건이 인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가정에 하나씩 생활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자, 나왔으니까 노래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세월아 청춘아 가지를 말아라. 음악 큐. 헤이! 지리를 세월아 어디 가느냐, 내 청춘 여기에 두고 쉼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밀려가는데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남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세월아. 아이고, 어이구 좋다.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 있네. 내 모습 변해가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분들도 가슴에 미련이 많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차렷 경례. 아, 노래 가사가 참 좋아요. 세월아 청춘아 가지 말아라. 아, 보면은 그러잖아요. 우리네 인생 그 나훈아 씨가 노래를 잘 만들었어. 고장난 벽시계라는 노래가 있잖아. 아, 그 시계가 약을 넣어주면 어떻게 해요? 똑딱똑딱 잘 가잖아. 근데 시계에 약이 없으면 시간은 멈춰요. 근데 우리네 인생은 어때요? 가만히만 있어도 1분 1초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런데 구경 나와도 시간은 흘러가. 아, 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해서 누워 있어도 1분 1초라는 시간은 흘러가고, 우리가 북만 산천을 떠나가면은 그때 우리네 인생이 멈추네. 그러니까 이런 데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즐기시고 재밌게 노시면 좋은 거요. 그죠? 그 막 엿 판다고 너 누가 막 뭐라 하더라고. 조금 아까 우리 이풍은 품바님이 나와서 나오자마자 아침서부터 엿 먹였는데 누가 6월달에 엿을 먹냐 지랄하고. 더운 날씨에 6월달에 엿 먹는 거 아니에요 그거. 저 불량식품이야 저거. 찌칭 늘어지는데 이런데. 나 같으면 저 시원한 냉커피 저런 걸 못 갖다 지랄하고. 시원한 동동주나. 엿도 엿같이 늘어지는 걸 왜 먹는지. <laughs> 언니 웃으면서 엿을 먹고 자빠졌냐 너는 지랄. 엿을 왜 사지랄하고. 저 불량식품에 저거 먹지 마 저거. 내가 아까 박스 보니까 저거 작년 재고엿이더라고 저거. 설사병 나 저거 먹으면. <laughs> 큰일 나. <laughs> 자, 노래 한 곡 더 가자. 아, 노래 한 곡 더 가. 저 김자옥 씨 아시죠? 공주는 외로워 주인공. 예, 신랑이 누구요? 오승근 씨잖아. 그죠? 오승근 씨.
우리 김자옥 씨도 곱게 늙기는 곱게 늙었는데 그놈의 몸이 아파서 공주는 외로워해가지고 그래서 요번에 우리 오승근 씨가 또 신곡이 나왔네. 내 나이가 어때서 후속타. 우리 김자옥 씨 마누라를 먼저 떠나 보내서 하늘의 여자라는 노래가 있어요. 하늘의 여자라는 노래 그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가자, 큐. 하늘이 하늘이 내려준 사랑, 하늘이 내려준 선물, 새까맣게 속이 다 들어가도 웃음으로 안아주던 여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참아, 당신 소원 들어줄게. 내일은 내년에는 괜찮을 거야. 속도 속아준 여자, 사랑해요 보고파요 그대만을 영원토록. 당신은 하늘의 하늘의 여자. 좋다. 하늘이 하늘이 내려준 사랑, 하늘이 내려준 선물, 새까맣게 속이 다 들어가도 웃음으로 안아주던 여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참아, 당신 당신 소원 들어줄게. 내일은 내년에는 괜찮을 거야. 속고 또 속아준 여자. 사랑해요, 보고파요, 그대만을 영원토록. 당신은 나의 하늘의 여자. 당신은 나의 하늘의 여자. 차렷. 경례. 아우, 야, 그래도 오늘은 문화와 예술의 수준이 있다. 이런 노래를 불러도 박수를 치고. <laughs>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모르시더라고. 이 노래가 오승근 씨의 이제 신곡이. 아유, 어떻게 괜찮았어요? 그래요. 날씨가 더우니까 전부 다 축 처져가지고 쳐다보는 눈들은 동물은 원숭이 새끼 쳐다보듯이 눈만 멀뚱멀뚱 떠다보고 저 새끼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laughs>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노래로 한 곡 해드릴게. 아는 노래로. 아는 노래로 해줘야지. 모르는 노래 백날 물어봐라. 저 새끼가 뭘 하는지도 몰라. 그럼 옛날 흘러간 노래도 해드리고 요즘 싱싱 노래, 싱싱 노래도 해드리고. 많이 덥지요? 에? 많이 더워요? 가만히 있어도 덥지요? 그죠? 이 새끼는 움직이니까 더 더워 뒤집었어요 지금. <laughs> 진짜 다음부터는 여기다 에어컨 설치를 해야 되겠어. 싹 이렇게 돌라매가지고 에어컨을 틀고 해야지 이거. 아우, 뭐라고? 뭐? 아, 여기다가 선풍기를 돌아가지고 해야 되고. 그래요, 맞아. 엄니 말이 맞아. 내가 요번에 선풍기를 여기 지붕마다 다 달라고 그랬거든. 우리 엄니들 대가리 위에 시원하라고. 근데 이놈의 씹어먹고 3,000원짜리 엿 팔아가지고 선풍기를 몇 대를 사야 되는 거야, 지랄하고. 어? 이거 치워버리고, 그러면 집에 여기다가 달면은 나는 더워 뒤지라는 거냐, 지랄하고?